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1월 며칠이지? 1월? 아무튼 1월 5일인가? 오늘이 목요일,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금요일인데 아이고 씨발, 엄청나게 뒤져 자빠져 죽어 있습니다. 환장하겠네. 환장하겠어. 아니 왜 문을 좀 열어놨더니 제가 오늘 이걸 완벽하게 죽은 버립니다. 문을 좀 열어놨더니 얘네들이 완전 뭐 왜 이렇게 많이 나온 거야 도대체. 29.7도입니다 내부 온도가. 뭐 새카맣게 나와갖고 얼어 죽어 있네. 이거 다 떨어져. 어이구, 뭐 내 생각에는 이거 한 500마리 나와서 떨어져 있는 것 같으네. 날씨가 좋아갖고 좀 <laughs> 문을 열어줬더니 새카맣게 나와서 떨어져 있습니다. 새카맣게 나와서. 왜 기어 나와갖고 야, 도대체 이게 몇 마리야, 몇 마리. 조금 오늘 날씨 때문에 좀 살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야, 날씨 좋은 날은 막아놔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뭐 다른 분들도 피해를 많이 보셨을 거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난놀이 나왔다가 이렇게, 응? 나가자 빠진 애들이 진짜 엄청나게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아우 자꾸 안 놔주네. 일단은 조금 먼저 살리고, 그리고 아우 막 새까맣게, 야, 어쩌면 이렇게 많이 나와서 떨어져 죽었냐. 응? 어쩌면, 아씨, 모처럼 내가 이거 앞에를 좀 문을 개방을 해줬더니 너무 많이 떨어. 야, 다른 분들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죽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한 300마리? 300마리 나와서 떨어진 것 같습니다. 아니, 대규모로 나온 것 같은데, 알바 갔다 왔더니 이 집, 그러니까 만약에 그 봉장이 막 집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분들은 진짜 이렇게 엄청난 게 벌들이 많이 죽어도 돌볼 수가 없으니까 이게 뭐 무조건 죽는 거지 뭐. 한 이틀 안, 아따. 아, 무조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지. 아휴, 몇 마리야 도대체. 와, 새끼벌들이 막 이제 태어난 벌들이 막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쬐끄만 거 보니까 이제 막 태어난 벌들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이제 막 태어난 벌들이 낱놀이 나왔다가 막 지금도 막 낱놀이를 엄청 해야 되네. 지금도 낱놀이를 엄청 해야 됩니다. 아, 참, 이렇게 한 번씩 날씨 좋을 때마다 대규모로 죽어 자빠지면 뭐 이거 뭐 어떻게 뭐 할 수가 있겠어요? 할 수가 없는 거지. 어느 게 죽고 어느 게 살고 어느 게 죽은 건지도 알 수도 없네. 끔찍이도 나고 지금도 막 엄청 나와서 돌아다닙니다. 아따, 막 새카맣게 떨어졌네. 새카맣게. 이게 날씨 좋을 때는 이게 문제야. 이게.
아따, 많이도 떨어져 나왔다 진짜. 왜 이렇게 기어 나온 거야 도대체. 응? 나와야 얼어서 죽을 텐데. 탈분도 조금 한 것 같네, 딱 보니까. 응? 탈분도 한 것 같아. 도대체. 집에 쳐. 아니, 벌통 안에 엎드려 있지. 왜 나와서 죽은 거야? 왜? 벌통에 그냥 따뜻한데 엎드려 있으면은. 아, 여긴 보이지도 않네. 이번 대참사로 또 몇백 마리 날아가겠구만. 대참사다. 대참사. 저런 데는 죽어 있으면 보이지도 않아. 이런 데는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야, 여기 따뜻하니까 얘네들이 요 나무 가장지 이런 데 있는 대로, 요 낙엽 있는 대로 몰렸구나. 에? 따뜻하니까. 따뜻하니까 보이지도 않게 씨. 여기로 몰려 들어가 갖고 보이는 대로 들어갔어야지 씨. 주워 담지. 아우, 보이지도 않는 대로 들어가 갖고 엎드려 있으면은 살려줄 수가 없잖아. 살려줄 수가 없게 만들어 이놈 새끼들이.
근데 어떻게 여기 고속 아래로 들어갔지? 희한하게. 야, 어떻게 그 박스 속 안으로 들어가서 죽었냐? 응? 아, 환장하겠네. 환장하겠어. 막 밟히고 막 난리가 아니네. 응? 여기 낙엽 있는데 요런데 곤대로가 있으면 보이지가 않는데 주워 놓을 수도 없게 만들었네, 요놈들이. 요런 나무 같은데 요런데 앉아 있으면은 보이지도 않잖아. 보이지도 않는 데 가서. 아우, 이만큼 주웠습니다. 이만큼. 와, 씨, 이게 한 200마리 되겠네. 엄청 나왔네. 엄청. 엄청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벌통 내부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벌통 내부를 한번 봐서, 지금 9도네, 9도. 벌통 내부를 한번 들여다보갖고 이놈들이 자, 있나 없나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날이 더운 날 어디, 이야, 물 보이시죠? 물. 이야, 습기가 어마어마한 습기. 아, 와, 어쩌면 습기가 이렇게 많냐. 응? 야, 이게 습기가 이쪽으로 뚫고 올라오는구나. 이 보온 저기를. 일단은 어우, 뭐 이쪽까지 넘어와 갖고 오늘 막 먹어대네.
한 장을, 아, 새끼들. 그 안으로 쑥 줄여야 되겠구나. 아무튼 벌은 이만큼 있습니다. 벌은 이만큼 있는데 한 4장 벌은 되겠구나. 이상입니다.